<clears throat> 오늘은 예수님의 중보기도 이런 제목을 가지고서 말씀을 드리려 합니다. 예수님의 중보기도. 예수께서 이 지상에서의 마지막 밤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면서 특별히 세 제자를 데리고 와서 깨어서 나와 함께 기도하자 하시면서 먼저 주님께서 하신 기도가 이제 대제사장으로서의 그 예수님의 중보기도가 이제 요한복음 십칠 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님께서 하신 중보기도는 첫째는 하나 되게 하소서, 그들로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와 내가 하나인, 하나가 된 것처럼 그들도 우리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하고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내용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 이렇게 세상에는 정말 예수님께서 그들을 그 아버지 이름으로 보존하소서, 그러면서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이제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하는데, 그래도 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시편 일 편은 시편 백오십 편까지 그 주옥 같은 시편들이 쭉 있는데 그 가운데 대표가 일 편인데 거기 복 있는 사람이 나옵니다. 복 있는 사람은 하고 이제 일 절로 삼 절에 소개, 소개하고 그 육 절까지 되어 있는데, 그 다음에 사 절부터 오, 육 절, 삼 절은 악인들은 그렇지 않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께도, 예수님께서 그렇게 택하셨는데도 열둘 가운데 열한 제자는 복 있는 사람의 반열에 들어갔고 한 사람은 그렇지 않고 악한 자의 길로 떨어져서 떨어져 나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 악인들은 그렇지 않으며, 그래서 가룟 유다 같은 자도 이제 생겼다는 겁니다. 두 번째 이제 기도의 제목은 뭐냐면 진리로 그들을 거룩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 예수께서는 하나 되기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셨고, 참 이 지상에서도 교회들이 얼마나 많이 서로 갈려서 싸우고 다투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계속 누가 제일 세냐, 누가 더 높으냐, 어, 그러면서 자리다툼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지상의 교회들은 계속 명예욕, 권세욕, 세속적인 욕망을 버리지 못하는 말이에요. 계속 갈라지고 교리는 정하고 서로 악마라고 그러고 그래 갈라지는 것을 예수께서는 금하시고 하나가 되어라. 주님께 꽉 붙어 있어야, 포도나무 대신 주님께 딱 붙어 있어야 아버지께 기뻐하시는 열매 맺을 수 있다. 그렇게 하셨어요. 두 번째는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제자들이 거룩하게 구별되는 삶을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살아생전에 제자들에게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냈고, 나타냈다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름이라는 건 뭡니까? 이름은 존재 자체를 말합니다. 모세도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분의 이름을 물어봤어요. 어, 모세야, 너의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어, 바로에게 가서 내 백성을 해방시켜라. 그래서 이 산에 와서 예배하라. 그럴 때 내게 말씀하시는 분의 이름이 뭡니까? 그래, 이름을 묻잖아요. 그러니까 예흐예 아스리 예흐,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 이름을 밝히는 것은 우리가 누구를 이제 생각할 때에 얼굴은 생각이 나고 이러는데 이름이 생각 안 나요. 새벽마다 이렇게 교인들을 위해서 멀리 내가 목회한 지역에 있는 교인들도 기억하면서 기도, 기도하는데 어떤 때 이름이 가물가물 생각이 안 나네요. 그러다가 이름이 딱 생각나면 아, 그 사람 전체가 이제 인격 전체, 그 사람의 모든 모습 전부가 이제 생각이 나는 거예요. 드러나죠. 아, 가물가물 하다가. 이름은 성경에서 존재 자체를 의미하는 것인데 하나님에 대해서 자세히 하나님의 성품 설명해 주고 제자들은 또 그것을 믿고 받아들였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아버지께서 보내신 그런 메시아인 것을 믿고 그 믿음을 가지고 증거했습니다. 그러면서 요한복음 십칠 장 구 절에 보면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해주십시오. 그들이 아버지께 속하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했다는 것은 거룩한 백성이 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람을 보세요. 이 사람은 누구 같아요? 성경의 인물인데 잘생기고 머리가 압살롬이죠.
압살롬,
머리가 그냥 여자들 머리보다 더 치렁거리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나무랄 데가 없이 아주 꽃미남이었어요. 사람들이 그냥 보기만 해도 은혜를 받을 그런 사람인데 너무 말도 잘하고 똑똑하고 그러다 보니까 예, 자기가 높아져가지고 어, 스스로 자기 머리에다가 왕관을 써서 만들어서 어, 쓰고 아버지를 대항해서 모반을 일으켰습니다.
교만.
이 사람이 이제 모사 가운데 어, 그 옆에서 그 여러 가지 이제 참모 가운데 두 사람이 있었는데 하나는 아도, 아히도벨이었습니다. 아히도벨이 있었고, 그 사람 눈을 보세요. 같이 좀 이렇게 좀 사탁해 보이죠?
음,
아히도벨은 이제 사탁한 그런 끼를 이제 내고, 또 늙으신 모사꾼이 또 하나 있었는데 이 사람은 후새였습니다.
음.
이 사람 어떻게든지 어, 다윗 왕의 참 다시 나라가 편안, 평강하게 되어가지고 다시 복권되기를 이제 원하는 지략을 이제 펴고 그랬는데, 결국은 두 사람의 지략을 베풀었는데 사실상은 압살롬이 승리하려면 아히도벨의 지략을 선택해야 되는데 이상하게도 그 후새의, 늙은 후새의 지략을 선택, 야 이게 참 좋으네. 예, 그래가지고 선택했다가 결국 어떻게 됐어요? 이 잘생긴 그 자랑하던 머리카락이 상수리나무 먹가리에 걸려가지고 노새는 도망가고, 어, 이 압살롬은 대롱대롱 매달려가지고 추격하는 군사에 의해서 그냥 창에 찔려서 비참하게 죽고, 어, 두 구덩이에 던져져서 돌무덤 가운데 생애를 마치게 되죠. 아, 이렇게 <clears throat> 참 우리가 지속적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 세상에서 자칫 잘못하면 곁길로 나갑니다. 아, 이상한 세상에 사탁한 것을 좋아하지 말고 거룩한 성품을 가지고 아버지의 선인과 악인도 다 선인의 밭에도 비를 내려주시고 악인의 밭에도 비를 주시고, 악한 자나 또 의로운 자나 불의한 자에게 전부 비도 내려주시고 그런 것처럼 둘 다를 다 아우른 분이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이 거룩한 성품을 본받, 본받아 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수께서 세 번째로 한 기도는 뭐냐면 악에 빠지지 않게 하옵소서. 이 제자들이 세상에 다시 도루묵이 되어서 악으로 빠져서 안 되잖아요. 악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고 이제 기도합니다. 그래서 십오 절 이하에 보면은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해 주소서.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사도 바울도 보면은 그 바울 곁에 있다가 바울이 계속 감옥 생활하고 시련도 많이 당하고 핍박당하고 어려움이 많으니까 사도 바울을 떠난 배신자도 있었어요. 데마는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누구는 어디로 가고 누구는 어디로 가고 배신자들이 하나둘 다 떠납니다. 너무 힘들으니까 바울 곁에 있다가 나도 망하겠다. 우선은 아, 세상을 사랑해서 세상 길로 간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누가만은 내 곁을 지나지 않, 에, 지키면서 떠나지 않고, 어, 바울이 자주 이제 몸이 아팠던 몸에 그래서 주치의를 늘 누가라고 하는 주치의를 대동하고 다니는데 또 다들 떠나도 누가만은 지키, 에, 지켰습니다. 곁을.
오네심,
그리고 어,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려와라. 마가는 내게 유익한 자라. 그렇게 말했어요. 마가는 한때 젊은 시절에 바울 곁을 떠났죠. 도중에 예루살렘의 엄마를 그리워해서 예, 예루살렘을 떠났는데 나중에 회개하고 바울 곁을 끝까지 지켜주는 훌륭한 일꾼이 됐습니다. 또 어, 해를 끼친 그야말로 어, 못된 인물도 있어요. 구리장색 알렉산더는 밀고를 했다. 사도 바울을 세상에 그냥 사도 바울을 잘 돕는 척하면서 여러 가지 정보를 빼내가지고는 행정당국에 밀고를 해가지고 알렉산, 구리장색 알렉산더, 아주 못된 놈이죠.
우리 장색 누구야? 음.
배신자도 그냥 이런 배신자가 해코지한 배신자가 되고 말았어요. 그리고 또 어, 도움을 베푸는 사람이 있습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는 감옥에 있는데도 늘 도와줬고, 또 오네시보로는 멀리 멀리 그냥 이렇게 옥까지 찾아와서 감옥을 찾아와주고, 또 여러 가지 감옥에서 쓸 수 있는 용돈도 많이 두둑하게 이렇게 주고 가고, 그래가지고는 정말로 바울에게 옥에 갇혀있는 바울에게 도움을 줬던 오네시보로 같은 그런 인물도 있습니다. 보세요. 감옥에 찾아와가지고 용, 쓸 용돈도 주고 사과도 주고 그렇게 자주 찾아왔단 말이에요. 어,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세상에 속하지 않게 하옵소서. 세상에서 구별해 냈는데, 교회라는 것이 헬라어로는 에클레시아라고 하죠. 에크칼레오. 에크라는 것은 from, 어디였지? 세상에서부터 불림받은 자들의 모임. 이게 에, 그 교회인데, 본래 히브리어는 케힐라입니다. 케힐라라는 건 뭐냐면 이제 이렇게 불러바, 불림받은 그런 무리, 똑같은 회주 일반 무리가 아니라 일단 세상에서부터 불림받아서 거룩하게 된 그런 무리를 케힐라 공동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교회라고 히브리어로 케힐라라는 말을 씁니다. 헬라어나 이제 히브리어는 이제 같은 뜻을 가지고 있는데, 어, 이렇게 세상에서부터 불림받아서 거룩하게 이제 주의 보혈로 어, 씻김받은 거룩한 무리가 되었는데, 그런데 다시 세속적으로, 세속적인 쾌락과 명예와 세상 권세욕, 어, 돈의 욕심, 탐욕으로 다시 돌아간다 그러면 도루묵이 되는 거 아니에요? 예수의 피를, 어, 은혜를 참 값싸게 에, 누리다가 은혜 은혜 하다가 시련이 당하면은 배반하는 그런 자들같이 되는 거예요. 세상으로 돌아가서 도루묵이 되면 안 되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 세상에서 아, 세상에 속하지 않고 세상의 가치관대로 살지 않게 하옵소서. 세상에는 돈과 섹스와 어, 권력 어, 이런 것을 추구하면서 살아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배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고 세상의 쾌락과 어, 이런 명예와 권세욕에 빠져가지고 살고 있지만 우리는 그렇지 아니하니 믿는 사람들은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우리가 천국을 소망하면서 마치 노져서 계속 천국을 향해서 가는 자들 같이 세상은 떠내려가지만 물결에 따라서 유행 따라 살지만 우리는 세상적인 세속적인 가치관을 따라가지 않고 이제 천성을 향해서 연어처럼 거슬러 올라가는 삶을 사는 것. 이것이 우리 기독교인의 모습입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뭐라고 그랬냐면 돼지가 씻었다가 돼지를 깨끗하게 씻어놨더니 이렇게 물을 뿌려가지고 돼지를 어, 씻어놨죠. 그랬더니 다시 또 시궁창에 들어가는 것처럼 어, 이렇게 죄악에서 빠져나와서 주의 불로 씻김받았는데 다시 아이고 나는 세상에 좋아 그러면서 산다 그러면 세상에 식구, 사랑, 세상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당하는, 아이고 예수 믿는 것들이 아이고 어? 교회가 세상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교회를 걱정하는 세상이 되고 말았어요. 왜? 가치관이 세상과 다를 바가 없어요. 돈에 대한 욕심, 탐욕 가지고 있지. 세속적이지, 쾌락적이지, 명예와 권세를 요구하지. 장로교는 총회장 되려고 그렇게 돈 쓰면서 아기다툼하지. 감리교도 감독되기 위해서 또 똑같이 그냥 본받아서 그렇게 하지. 뭐 이게 뭐 세상보다도 못합니다. 그냥 세상 법정에 어, 재판 청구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냥 교회 문제를 가지고 교회 세속 법정에 가서 세상에 비웃음거리가 되고 말고 있어요. 그렇게 하지 말라. 씻음받은 돼지가 다시 시궁창으로 돌아가듯이 그런 세상 쾌락과 세상 무력과 어, 또 세상의 권력과 명예를 추구하면서 살지 말아라. 가치관에 따라야 된다. 네 번째 기도 제목은 뭐냐면 기쁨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그렇게 말했습니다.
다섯 번째인데.
다섯 번째, 다섯 번째, 기쁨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기쁨이 없이 진리로 거룩하게 살 수가 없습니다. 뭔가 속에서 예수 믿으면은 그냥 은혜를 받아가지고선 그냥 솟구쳐 나오는 내적인 희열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의 삶이 거룩하게 변화되고 복된 행복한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벤 조마라고 하는 아, 그런 탈무드의 가르침에, 벤조마의 가르침에 보면은 에, 가장 세상에서 행복한 복 있는 사람은 누구냐? 에, 에이제 아시르, 어떤 사람이 가장 부유하고 행복한 사람이냐? 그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하코제 아 <clears throat> 어, 어, 이제로 자기의 정욕을, 자기의 내적인 그 열망을 정복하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다.
자기 것에 만족함.
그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자기가 자기의 손으로 한 것에 만족하게 흡족하게 자기 손으로 한 것을 먹을 것이라, 복되고 형통하리라 하는 그런 성경 말씀을 인용하면서 자기 손이, 손이 수고한 노력하고 땀 흘리고 피 흘려서 얻은 재물을 가지고 먹고 마시고 살림하고 그러는 것을 만족하는 사람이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허세 부리는 사람 있잖아요. 그래서 어디서 그냥 이렇게 뭐 복권이나 타가지고서는 어 그냥 그 무슨 어 복이 어 바가지로 그냥 막 쏟아져, 하늘에서 쏟아지기를 바라고 그러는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런 사람은 쪽박 치고 어, 쓰고 맙니다. 결국. 그렇게 허영심에 들뜨지 말고 자기가 노력한 대가만큼만 먹고 그것을 만족하는 사람, 자기가 땀 흘려 수고한 대로 먹는 것으로 만족하는 사람. 그냥 어디 그 비싼 그 뷔페집 같은 데 가서 오만 원짜리, 사, 오만 원짜리 그렇게 먹는 것, 그거보다는 집에서 그렇게 그냥 정성껏 차린 음식을 먹는 것, 그래야 더 건강하고 복이 있고 행복한 것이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자꾸 보면서 어우 저 사람은 왜 이렇게 비싼 외제차를 타고 다닐까? 어 저렇게 화려한 집에 살까? 남을 부러워하지 말고 자기의 땀 흘려 수고한 만큼 먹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사람, 그런 사람이 진짜 행복한 사람이고, 이 사람의 속에는 늘 내적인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 부러워하지 않고 그냥 허황심 가지 않고 있어빌리티, 그냥 있어 보이려고 그러는 허영심을 버리면은 내적인 기쁨이 있는데, 기독교인들 그렇지 않으면 기쁨이 없습니다. 자꾸 세상 사람들 부러워하고 돈 많은 사람들 부러워하고 어? 좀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 부러워하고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바울과 실라는 지금 어디에 갇혀 있어요?
감옥.
감옥에 이렇게 갇혀 있는데 귀신 들린 여자를 고쳐주고서는, 그리고서는 매를 맞았어. 매를 맞고 그냥 이렇게 옥고에 착고에 채워, 채워져 가지고 쇠사슬에 매여 가지고 감옥에 갇혀 있는데 너무 기쁩니다. 한 영혼을 구원했다. 그래서 막 기뻐하는데 지진이 일어나서 옥문이 열려지고 손에 수갑도 쇠고랑도 다 벗겨지고 자유의 몸이 되었어요.
그래도 도망가지 않으니까 그를 지고 있던 간수장이 회개하고 예수 믿고 그의 집안 식구들이 전부 다 세례를 받는 기적이 일어났어요. 우리 속에 매맞아도 기뻐하고 굶어도 꼭 기뻐하는 복음으로 이 기쁨을 가져야 됩니다. <clears throat> 이집트의 그 어, 얘기에 전해오는 얘기에 이제 두 가지, 예, 지우리가 죽어서 천국 문 앞에 가면은 두 가지 질문을 받는다는 거예요. 두 가지 질문하면서 이 질문에 통과하면 천국에 들어간다. 들어갈 수 있다. 문지기가 그렇게 물어봅니다. 첫째는 뭐냐? 살아있는 동안에 내가 기쁜 소식을 얻었느냐? 가스플, 기쁜 복음의 소식을 네가 얻었느냐? 예. 그 얻었다. 그러면, 그러면 그 기쁜 소식을 남에게 나눠주느냐? 이 두 가지를 본다. 이게 복음 아니에요? 복음이, 예, 복음이라는 게 복된 소식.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셔서 예수 믿기만 하면 이렇게 구원받는다. 이 기쁜 소식, 그걸 얻으면 얼마나 뜰 듯이 기쁩니까? 처음 예수 믿으면 너무 희열과 기쁨을 느낍니다. 기쁨을 우리가 얻었잖아요? 그럼 그 기쁨을 남에게 전해주는 게 전도 아니에요? 이 두 가지를 하면은 어, 이 문에 통과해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두 가지 질문을 한다는 거예요. 바울과 같이 이 주의 복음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또 그것을 남에게 전해주는 기쁨을 누리는 그런 진정으로 내적으로 기뻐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누리도록 예수께서는 기도했어요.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예수님 기도는 진리로 그들을 거룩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진리로 거룩하게, 거룩, 이 예수께서는 이 구약 성경에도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렇게 말했고, 이것을 웨슬레는 주님이 이 거룩을 갖다가 성결로 해석을 해요. 성결. 우리가 성결하게 살아야 된다. 거룩을 유지한다는 건 뭐냐? 이 세상에서 예수의 보혈로 씻김 받아서 그걸로만 기뻐하지 말고 성화되도록, 점점 더 예수를 닮아가는 삶을 살도록 점진적인 성화를 이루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자의 완전의 교리를 웨슬레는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웨슬레는 그러면서 거룩하기 위해서 산속에 들어가서 수도 생활하고 그런 것을 반대했어요. 이 세상 속에서 세상의 소금으로서, 세상에 썩었으면 썩지 못하게 소금이 되고, 또 세상이 어둡고 그냥 썩어 문드러졌다고 그러면 소금이 또 빛이 비어서 어두운 세상에 빛을 밝히는 한 줄의 촛불이 되고, 이런 삶을 사는 것이 거룩한 삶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믿지 않은 사람 볼 때, 이야, 정말 감리교인들 훌륭하다. 어떻게 저렇게 거룩하게 사는가. 히틀러, 히틀러의 특공대들이 전투기를 영국을 막 영국 시내를 전부 불살라 버렸죠. 공중에서 폭격을 해가지고. 그런데 이제 한 조종사가 물어봅니다. 저 건물 우뚝 서 있는 저 건물은 뭐야? 아, 저거 존 웨슬레의 그 감리교인들 집회 장소야. 그래? 웨슬레는 훌륭한 사람 아니야? 모라비안 교도를 통해서 성화되고 그런 사람 아니야? 그렇지. 그러면 이, 이 건물은 살려줘야지. 그래서 주변, 이, 어, 영, 런던이 그냥 다 불바다가 될 때에, 에, 감리교회 본부는 살려놨어요. 그, 뭐, 거기에서 공장도 하고, 직업도 주고, 병원 노릇도 하고, 정말 가난한 사람들이 힘을 얻고 새로워지고, 그런 공동체니까 그런 사악한 사람들도 어, 보여줬다 겁니다. 그래서 세상의 착한 행실을, 야, 너희들 예수 믿어도 정말 본될 만큼 잘 믿는구나, 그렇게 칭찬받으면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거룩하게 사는 삶은 뭐냐? 우리가 성결하게 살아서. 그래서 그 바울도 그랬잖아요. 바울도 깨끗한 그릇이 되어야 쓰임을 받는다. 디모데 후서 이 장 이십 절에 보면 큰 집에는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고 나무그릇도 있고 질그릇도 있다. 어떤 것은 귀하게 쓰는 그릇도 있고 그냥 마구 쓸 그릇도 있다. 그렇게 말했어요. 그 그릇 찬장을 보세요. 찬장에 별의별 그릇이 다 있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큰 그릇은 뭐에 쓰겠어요?
음.
물두멍에 <laughs> 쓰든지 혹은 뭐 밀가루를 가득히 놓아서 쓴다든지, 뒤주로 쓰고 또 물두멍으로 쓸 수 있어요. 이렇게 큰 그릇도 필요하고, 또 조그만 금그릇에다가 어, 그, 뭐 그 쌀을 담궈놓고 그럴 수는 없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다 요긴하게 써야 되는데 어떻게 돼야 되냐? 깨끗하게 씻어놔요. 차 한 잔을 마셔도 깨끗하게 그릇에다가 어, 차를 담아서 마시지, 거기에 오물 있고 그러면 그, 그, 그 차를 누가 마시겠어요? 그릇도 깨끗해야 거기다가 음식을 담아줄 수 있는 것처럼, 손도 깨끗해야 그 손에다가 <laughs> 빵을, 빵을 주더라도 이제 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깨끗한 그릇이 되라는 얘기가 뭐냐면 성결하고 거룩하게 살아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야 그릇이 깨끗해야 거기다 좋은 걸 담아줄 수 있는 것처럼, 깨끗하게 그릇이 닦여져 있어야 거기다 음식을 이렇게 담아줄 수가 있습니다. 깨끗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 그냥 어, 기독교인들도 욕심을 부리잖아요. 권력을 사유하고 은사도 사유하고 어, 자기와 같지 않으면 남을 그냥 비웃고 그냥 용공부자로 빨갱이라고 매도하고 이런 짓 하지 말고 자기를 비우고 낮아지고 겸손해지고 이런 것을 주님께 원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시 파송한 것처럼 나도 파송하나이다. 그들을 파송하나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 사도가 이제 보냄받은 자들이라는 뜻인데 아포스토로스. 이 보냄받은 사도 직분을 버린 가룟 유다 같은 사람 때문에 초대교회에서는 세례 요한 때부터 예수님의 생애 동안 부활 승천한 걸 다 목격한 사람 가운데 둘을 선택했다고 오늘 이제 사도행전 일 장에 성경 본문에 그런 게 나오잖아요. 맛디아가 이제 제비 뽑혔습니다. 어느 사람이 뽑혀도 그냥 다 부족함이 없는 사람인데 사도수에 이제 넣기 위해서 초대교회는 그렇게 했어요. 인위적인 방법을 버리고선 하나님의 성령께 맡긴 겁니다. 사도는 보냄받은 자, 심부름꾼이라는, 심부름꾼은 그 주인이 이른 대로 가서 그대로 전해줘야 되는 겁니다. 말이면 말을 전해주고 물건은 물건을 전해주고, 이게 심부름꾼이 할 일입니다. 거기에 자기 의견을 개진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 그래서 특사, 심부름꾼, 아, 밀사 그런 뜻을 가지고 사도가 일종의 사명을 받은 자입니다. 우리 크리스천들도 전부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삼아주셨으면 우리도 특별한 사명을 가진 자들이에요. 리빙스톤의 전기를 읽어보면은 리빙스톤이 아프리카에 가서 그렇게 복음을 전하고 그러다가 사자에게 물려 찢겨 죽일 뻔한 적이 있었어요. 집채만한 사자에게 덮쳐가지고선 갈갈이 찢겨졌던 이 리빙스톤이 그때에 떠오르는 말씀이 있었어요. 사명이 있는 자는 죽지 않는다. 그 말씀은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하리라 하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 사자에게 찢겨졌는데도 살아났어요. 사명이 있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구약에서는 어떻게 얘기했느냐면은 이 사명을 가진 사람은 늘 담대하고 늙어도 기뻐하고 늙어도 진액이 넘치는 그런 그 열매 맺는 그 팜, 종려나무 같다. 종려나무가 그냥 열매들이 얼마나 많이 맺어요. 성지순례 갔는데 그냥 무슨 그 우리나라 대추같이 생겼는데 대추보다 한 세 배 정도 되는 크기인데 달콤한 것도 대추가 굉장히 익으면 맛있는데 그거보다는 두어 배, 세 배는 더 달콤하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이게 뭐냐 그랬더니 밤, 밤 하면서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밤이 뭔가. 그 사람들 발음도 잘 못, 발음을 그냥 팜, 종려나무 열매라는 뜻인데 밤, 밤 그렇게 발음하니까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게 이제 종려나무 야자 열매입니다. 그렇게 달콤해요. 그래서 사명을 가진 사람들은 이게 늙어도 진액에 충만해서 어, 종려나무 가지처럼 많은 열매를 맺을 것이고, 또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어, 푸르청청해가지고 어, 참 어, 늙어도 이 백향목들은 뭐 오천 년 사는 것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어, 푸르청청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에게 이 사명을 나는 주님께서 선택하셔서 이 세상에서 삶으로 그리스도를 증거하도록 보냄받은 사람이다. 사명을 가지고 있으면 늘 기쁨에 충만하고 또 생기와 활기와 패기가 넘치고 용기가 넘치고, 그래서 늙어도 푸르청청해서 진액이 넉넉하고 열매를 많이 맺는 종려나무나 백향목에 성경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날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주님의 도우심과 주님의 함께하심으로 기쁘고 담대하고 능력 있는 삶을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오백오십구 장.